Here I am where the movie started, facing at a photo they've taken. Space tree flying through the skies and battles happen everywhere.
이게 좋다, 야.
아유, 훌륭하죠. 훌륭하죠. 저 유튜브에 좀 올리려고요. 맛집 소개하고 있어요. 여기 논두렁, 주물럭, 중짜.
네.
야, 오, 이거 맛있어 보인다. 오, 소리 봐봐.
네, 드시다가 싱거우시면 이 양념장 넣어서 드시면 되세요.
예.
엄청 줄었죠. 이게 그 전에 우한 폐렴 터졌을 때는 그래 그냥 심각한 건 아닌가 보구나 하면서 그랬었는데 신천지 딱 터지자마자 갑자기 그때부터
예. 신천지. 아,
저는 내 친구가
한명 올라왔었는데 와, 야 괜찮냐? 나 너 못 만날 것 같은데. 야, 만나지 말자.
아니, 저는 오라 그랬어요. 근데 지가 안 온대.
아,
서로를 위해서 좋은 거예요. 나중을 위해서도 그렇고.
아,
아 근데 진짜 무섭다.
여기 올리려고. 와, 맛있어 보입니다. 그죠? 마곡오리에서는 이 야채를 또 볶아주는 요 맛 아주 괜찮죠. 아, 우리 친구는 사장님 아들?
아니에요. 아, 알바생이에요, 알바생.
알바생? 아, 사장님 아들이면 좋은데.
아,
<laughs>
네, 야채 숨 죽으면 그때부터 드시면 되세요.
네.
빼면 되니까.
장난 아니네.
야, 이 부추를 넣어주시네.
몰라. 그거 자체가 너무너무 깜짝 놀랐어. 돈에 지네 말이 5가지 있는 나라가 그 있는데
야, 이 부추를 넣어주시네. 예.
아니 이번 애들은 원래 그런 애들이고 돈에 지네 말이 5가지 있는 나라가 그 있는데 문재인 대통령이 야 우리 같이 하자.
형 너무 잘 비비신다.
원래 그런 애들이 너무 남의 볼 때 웃기잖아.
알바몬 주시네요, 알바몬?
지인으로 왔어요.
그래요?
야 우리 같이 하자.
형 너무 잘 비비신다.
너무 남의 볼 때 웃기잖아.
알바몬 주시네요, 알바몬? <laughs>
지인.
너블리.
지인으로 왔어요.
그래요? 정말 맛있어 보여요. Good job. Respect. 야, 너블리. 정말 맛있어 보여요. Good job. Respect. <laughs> 왜 앞으로 나오시면 돼요?